안녕하세요. 결혼박사 홍유진TV의 홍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의 주제는 퐁퐁남과 설거지론에 대해서 이 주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 퐁퐁남 <laughs> 설거지론 아세요? <laughs> 그쵸? 퐁퐁은 아시죠? 주부들이나 여성들은 대부분 알죠? 그죠? 세제예요. 이렇게 옛날에 퐁퐁 쓴다고 많이 해서 트리오 이제 있는데 요새 젊은 사람들이 인터넷상에서 조금 이렇게 논쟁도 되고 얘기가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퐁퐁남 설거지론입니다. 어떤 뜻이냐면 연애할 때는 상대의 외모를 굉장히 중시하다가 결혼할 때는 직장 좋고 연애 경험이 없는 남자를 선택한다고 하는 것이 이제 설거지론이고요. 퐁퐁남은 결혼을 했어요. 남성이 결혼을 했는데 전업주부인 아내에게 경제권도 빼앗기면서 그 다음에 아내의 눈치를 보면서 설거지를 한다라는 비유로 한 것 같아요. 자, 이런 그 인터넷상에 이렇게 이슈가 많이 돼서 젊은 남성들이나 여성들이, 물론 특히 남성분들이 많이 주눅이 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20대에 돈을 많이 벌었는데 결혼까지 하면서도 주부의 눈치, 아내의 눈치를 본다는 거에 대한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왈가왈부했는데, 이런 일부에 있는 분들이죠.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요새 그 젊은 분들이 취업 문제, 그 부동산 문제, 결혼 문제가 대두가 되다 보니까 아마 이제 그런 논쟁도 이제 살짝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참 신기하게도요. 저는 이제 커플 매니저고 결혼을 하는 그 사람들을 만나는 일을 제가 하잖아요. 매칭을 하는 일을 해서 그런지 제가 <laughs> 만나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제가 못 만났어요. 못 만났는데 아까 이제 외모의 얘기가 잠깐 나왔잖아요. 근데 우리 요새 여성분들은 제가 그냥 하나 오늘 이제 그 주제 갖고 조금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외모를 정말 요새는 여성분들이 정말 많이 봐요. 어느 정도 보냐면, 물론 이것도 일부 국한된 얘기인데, 심지어 어떤 여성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홍유진 커플 매니저님, 저는요 남자가 잘생긴 남자는 싫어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럼 뭐 그냥 평범한 얼굴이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그럼요. 얼굴은 작았으면 좋겠고요. 무쌍에 무쌍. <laughs> 그리고 어깨는 넓어야 되고요. 그리고 가슴이 이렇게 딱 벌어지면서 허벅지는 굵어야 돼요. 이런 남성이면 전 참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스포츠 선수 말고는 쉽지 않다. 스포츠 선수 중에도 얼굴이 작으면서 어깨 넓은 분, 저도 열심히 스포츠를 보고 있지만 참 찾기는 어렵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머, 요새 남성들 그런 게 기본 아닌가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일부의 여성이 있습니다. 물론 남성분들도 그래요. 남성분들도 여성 외모를 얘기할 때 진짜 뭐 그냥 뭐 이 정도면 돼요. 이쁘면 돼요. 남성분들이 늘 그냥 되게 순화시켜서 얘기하잖아요. 이쁘면 돼요 라는 얘기는 누구나 똑같이 하고 있는데, 요새는 남성분들이 여성의 외모를 구체적으로 하지는 않는데, 단지 아쉬운 건 여성분들이 남성의 키에 대해서 좀 많이 이렇게 집착? 아니면 너무 키에 대해서 예민? 이런 부분이 저는 너무 아쉬워요. 왜냐면 여성분들이 키가 작아도 남성의 키를 보고, 키가 보통이어도 남성의 키를 보고, 키가 커도 남성의 키를 보더라고요. 키? 정말 어느 순간부터 이 키가 남성의 그런 어떤 상징이 된 시점이 되었는지 좀 안타깝긴 합니다. 여성분들이 사실 남성들한테 고시도 이렇게 더 많이 합격이 되고, 공무원도 더 많이 합격이 되고, 그다음에 시험 성적도 더 많고 좋은 데도 취직이 많이 되면서 남성한테 동등한 어떤 입장이 되거나 아니면 또는 뭐 더 앞서가는 건 이런 거를 다 말하면서 왜 키만은 위로 올려보려고 하는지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양 영화를 보거나 또 우리가 외국 사람들을 많이 지나가다 보면은 남성 키는 거의 남성이랑 여성 키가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면 같이 눈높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물론 키가 좀 아담하신 분이 조금 큰 키를 선호하는 느낌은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데, 큰 키의 여성분들은 큰 남성을 찾지 마시고, 확률이 적잖아요. 내가 큰데 남성까지 큰 키가 그런 걸 꼭 찾지 마시고 자기 눈높이에 맞는 남성을 찾으면 저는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근데 서양 영화에선 참 많이 보거든요. 근데 우리는 왜 자꾸 키만은 존경하고 키만 올려다보는 이런 키를 찾을까 하는 게 저는 그 부분은 정말 지금도 안타까워요. 커서 나쁘다는 것보다는 그렇게 큰 키까지 찾느냐는 얘기를 그냥 제가 커플 매니저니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키가 큰 분들이 뭐 별로다 아니다 이런 게 아니라 여성분들이 워낙 능력 있고 똑똑하고 그다음에 자기 어떤 생활 경제도 충분한 이 상태에서 키에 대해서만큼은 그렇게 안 찾아도 된다. 저는 진짜 키보다는 얼굴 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 사람의 좋은 인상, 좋은 인성 이렇게 보면 되는데, 유난히 키가 크고 모든 기준이 그래요. 키가 크고 조건을 다 맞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부모님들도 인정 잘 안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요, 외모를 중시하다가 결혼할 때는 뭐 다른 분을 찾는다 하는 정도의 뭐 여러분들이 퐁퐁남이라든가 설거지론의 그 대상을 찾는 게 아니라서 저는 키에 대해서 너무 조금만 내려놓자고요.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는 남성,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는 여성 이렇게 찾는 부분이 훨씬 더 배우자로서의 행복을 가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분들이 결혼은 지옥이라는 말을 해가지고 진짜 지옥일까 경험해보고 싶어 이런 분들이 있는데, 결혼은요, 무지개는 아니지만 저는 결혼을 할 때 내가 결혼식 할 때 이뻐 보여야 되는 여성 마음, 결혼식 할 때 멋져 보여야 하는 남성 마음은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만, 결혼할 때 실리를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남한테 보여주려고 하지 마시고요. 주위에 자랑하려고 결혼하지 마세요. 내가 이 사람하고 있으면 정말 편하고 행복한가? 내가 이 사람하고 있을 때 뭐라 그럴까? 나의 편안함이 그대로 보여지는 나다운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인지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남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쁜 여성 무조건 좋아해라고 하지만 이쁜 여성하고 결혼한 지 한 달도 안 되면 그 이쁨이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퐁퐁남 설거지론의 여러분은 싹 비껴가시고 나만 내가 찾는 멋진 매력을 가진 배우자를 찾는데 여러분이 일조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어요? 지금까지 결혼박사 홍유진TV의 홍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